근황. 진짜 요즘에 며칠 전부터 영상을 <laughs> 계속 찍으려고 했는데, 어, 뭐야, 감기가 너무 심하게 걸려서 몸살이. 그 발에다가 지금, 발에다가 전기장판 이렇게, 발 전기장판이라고 있어요. 이걸 꽂고, 지금 티비를, 아니, 티비란다. 영화를 계속 보고 있습니다. 학교도 못 나갔고, 재채기가 존나, 아니, 너무 안 나와서, 재채기 찾는, 재채기 잘 나오는 방법, 이런 거 찾아보고 있고, 재채기가 안 나오니까 이게 눈물이 나더라고요. 여튼 영화 좀 보다가 내일이나 목요일쯤에, 로타지오네 하고 에콜로직스 비교하는 영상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죄송하고요. 두루마지 이 휴지를 제가 두 각을 다 썼어요. 네. 이틀 만에 두 각을 써가지고 여튼 너나였고요. 네, 내일이나 내일 모레쯤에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세요.